나도 좀 써봤으면 좋겠네. 네. 자, 이제 강의로 들어갈게요. 이제 한 20분 강의하고 나서 10분 쉬고 마지막 강의할게요. 이제 우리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보게 되면은 분석, 그 다음에 기획, 설계, 코딩, 평가. 요 5가지 단계가 계속 가요. 이렇게 계속 뺑뺑뺑뺑 돌아가면서 iterative하게 반복적으로, 그리고 incremental하게 점진적으로 이렇게 개발하는 거를 이제 보통 이제 시스템 개발하는 데에서는 V 모델이라고 해요. V 모델이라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분석, 기획, 설계, 코딩, 평가, 물론 이렇게 cascading하게 이렇게 쫙 돌아가는 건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런 프로세스를 통해서 진행을 한다 라고 얘기하고요. 우리 수업에서는 이 부분은 안 할 거예요. 코딩 부분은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코딩은 여기가 아니더라도 배울 때가 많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코딩은 계속 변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도 생각하는 거지만 코딩은 혼자 배우는 게 최고로 좋고, 혼자 배우는 게 최고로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다 제외한 나머지 프로세스를 갖다가 쭉 이제 남은 학기 동안 진행을 할 텐데, 요 분석 파트를 지금서부터 3시간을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분석 파트를 갖다 얘기할 때 항상 얘기하는 삼총사가 있어요. 첫 번째가 관계자 또는 사용자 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그 사람의 과업이라고 하는 것과 그게 일어나는 맥락. 아마 여러분들이 그 수업을 들으면서 내가 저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한 거를 느끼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그 사람들이 이걸 이용해서 뭘 하려고 하는지, 그 다음에 그걸 갖다 실제로 하려고 하는 환경은 어떤 환경인지, 이 세 가지를 항상 내가 그거에 따라서 다르다, 그거에 따라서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갖다 했댔어요. 그래서 그 내용인즉슨 쟤네들이 분석의 삼총사다. 그래서 보통 이거를 이렇게 싸잡아서 UX 리서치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잡 공고 중에 UX 리서처를 뽑는다. 그러면 주로 이거 하는 사람을 뽑는 거예요. 주로 이거 하는 사람을 뽑는 거고, 저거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학력이 높아요. 그러니까 석사나 박사나 이런 학위를 갖다 가지고 있으면서 저쪽 분야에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갖다 많이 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통 UX 리서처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리서치를 하는 거는 뭐라 그럴까, 굉장히 많은 방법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 세 번의 클래스 동안은 그 방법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갖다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먼저 얘기를 갖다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방법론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본인이 해보지 않으면은 절대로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방법론을 한다는 거는 결국 그걸 가지고 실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실습을 하는 주제가 우리 수업에서는 본인들의 팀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지원님 팀에서는 그러면 남자들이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가 각각 어떻게 걱정하나, 왜 걱정하나, 뭘 걱정하나, 이런 것들 보는 게 이제 관계자 분석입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지인님이 굉장히 멋있게 표현을 해줬는데, 그 걱정하는 두 남자와 그 두 남자를 <laughs> 관찰하는 두 여자가 있다고 그랬는데, 그럼 그 두 여자라고 하는 분들이 다 사용자인 거예요. 그분들이 다 관계자분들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 관계자, 나 그 얘기 들으면서 왜 우리 집에 있는 한 여자는 걱정을 안 할까? 나는 그게 <laughs> 되게 궁금했어. 그래서 그것도 이제 관계자 분석에서 나온 거고요. 그러면 이제 아까 같이 실제로 어떤 이런 탈모 치료를 받는 그런 과정이다. 그럼 그 과정이 어떤 과업이고 그 과정에서 과연 우리 관계자들이 돈 지불하는 것 말고 어떤 작업들을 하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 과업들이 되고, 그러면 그거를 치료를 받는 환경은 어떤 환경인가? 그럼 아까 화장실 얘기했었지만 굉장히 사실 센시티브한 공간인데, 이런 어떠한 맥락에서 그런 진단이나 치료가 어떤 환경에서 이루어지느냐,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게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가 이 나머지 프로세스들 중에서 제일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제일 시간이 오래 걸리고 진도가 제일 더디 나가요. 대신에 이거를 잘못하면은 이 다음에 있는 프로세스를 아무리 잘하더라도 이 다른 방향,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타겟을 갖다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 낭비, 돈 낭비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제안했을 때 이게 전체 과정이 예를 들어서 1년 걸린다.
라고 하면 이 전체 프로젝트 기간, 코딩 포함해서 전체 프로젝트 기간 중에서 분석에 들어가는 시간이 적어도 4개월 이상 걸려야 돼요. 돈도 그만큼 쓰고 또 시간도 그렇게 걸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조금 의아해하는 게 개발자들이 그렇게 비싸고 개발자들 이렇게 시간 man-month가 그렇게 비싼데 분석에 그렇게 돈과 시간과 노력을 갖다가 많이 기울여야 되냐, 고민스럽다 이런 얘기들을 갖다 많이 하는데 실제로 진행을 갖다 하는 과정, 특히 이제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는 개발자들이 많이 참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 아, 저 사람들이 저런 이유 때문에 저런 니즈를 가지고 있고 저거를 풀라고 이렇게 우리가 시스템을 개발하는구나. 이런 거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있어야지 우리가 이 전체 프로세스를 갖다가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라는 거를 먼저 강조하고 싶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익숙한 말은 사용자 분석이에요. User Analysis라고 하는 게 익숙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관계자 분석이라고 하는 말을 갖다가 약간 좀 그 생소한 단어를 꺼집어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실제로 오랜 시간 동안 특히 이제 시스템이 복잡해지고 더욱이 이제 AI가 도입되기 시작하면서 사용자라고 하는 개념이 되게 모호해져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아, 뭐 탈모제, 탈모 치료받은 사람 그러면 머리 빠진 사람, 남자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 외에 아까 얘기했던 significant한 여성분들이 있다. 근데 그 여성분들이 특히 예를 들어서 저 지불자다, 돈을 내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굉장히 어려운 시스템 개발 환경이 돼요. 이 사용자하고 그 서비스에 돈을 지불하는 사람하고 또 그걸 갖다가 받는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많이 관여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여되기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용어를 갖다가 user analysis가 아니라 stakeholder analysis로 용어를 바꿔야 된다. 그래서 그 scope가 커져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문제 공간이라 problem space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갖다 했었고요. 이 problem space, 이론적으로 problem space라고 하는 거는 초기 상태가 있고 목표 상태가 있고 조작자가 있고 constraint, 이 네 가지 요소를 가지고 문제를 갖다 표현을 했댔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한 제일 첫 번째 요소 중에 하나가, 그러면 이 사람들은 과연 지금 어떤 문제 공간을 가지고 있을까? 즉, 이 사람들은 현재 문제점을 본인들의 시발점을 어디라고 생각하고 본인이 가고자 하는 골은 어디라고 생각하고 그 골을 달성하기 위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조작자들, 그러니까 방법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고 그런 방법들을 사용할 때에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지, 어떤 constraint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갖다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지다 보니까 이 관계자 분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중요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걸 갖다가 하는 과정은 크게 밑에 있는 3단계로 나누어져요. 그래서 뭐 이게 이제 보통 4개월, 5개월씩 이렇게 가는 그런 작업이다 보니까 이제 분석을 위한 준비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사회기술 모형을 제작하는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퍼소나 모형을 제작하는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요 세 단계를 거쳐서 우리가 관계자 분석을 진행하고, 그 세 단계는 지금 이 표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오늘은 이 표에 따라서 1단계 분석 준비 단계, 2단계 사회기술 모형 작성하는 단계, 그 다음에 3단계 퍼소나 모형 작성하는 단계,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갖다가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 구체적인 아웃풋은 여기 사회기술 모형이라고 하는 모형 한 장 하고 그 다음에 페르소나 모형이라고 하는 모형, 이거는 보통 한 장으로는 안 되고 보통 한 두 장 정도 돼요. 그래서 합치면 세 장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그게 여러분들의 팀 프로젝트인데 이 세 장을 갖다가 아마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듣기 전에 이미 많이 접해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퍼소나 모형, 퍼소나를 만든다 이러는 거 상당히 요새는 뭐 부트캠프에서도 많이 하고 실제로 강의에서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이제 제대로 좀 알고서 진행해야 될 포인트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포인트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나누었으면 좋겠다 싶었고요. 이제 첫 번째 준비하는 과정인데 첫 번째 단계는 당연히 관계자를 갖다 파악하는 거죠. 자, 여기서 키 메시지만 하나를 갖다가 이야기하자면 양보다 질일까요? 질보다 양일까요? 네, 지은님.
양보다 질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뭘까요?
그 원인, 핵심 원인을 분석하는 게 표면적인 것보다 그 깊은 내면에 있는 걸 끄집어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표면적인 데이터를 얻는 것보다 그 되게 질 좋은 핵심적인 인터뷰 한 명 하나만 얻어도 그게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좋은 포인트를 갖다가 정확하게 지적해 줬는데 사실 나는 반대라고 생각해요. 근데 절대로 offensive 안 했으면 좋겠는데 많은 사람들이 양보다 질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해관계자 분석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특정 한 몇 사람만 딱 찍어가지고 그 사람을 굉장히 딥하게 분석을 해요. 근데 이제 이해관계자 분석에서 우리가 그 범할 수 있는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는 굉장히 중요한 이해관계자가 있는데 그 사람을 빼먹었을 때. 그때의 그 이 위험이 이런 핵심 이해관계자에 대한 이해가 조금 낮았을 때의 위험보다 훨씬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질보단 양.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가능한 한 아, 이 사람이 우리 시스템 만드는데 정말 영향이 있어? 우리 사용하는데 뭔가 진짜 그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야? 아니면 이 사람의 사용 경험이 다른 사람의 사용 경험에 어떤 영향을 미쳐? 정말 아닐 것 같은 사람 중에 나중에 보면은 그런 사람이 딱 드러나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를 하나를 들자면은 디지털 치료제 같은 거 만들 때 정말 별로 영향력을 갖다가 끼칠 것 같지 않은 사람, 예를 들자면 요양간호사 같은 거. 그러면은 그분들하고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치매를 갖다가 한다. 그럼 가족이나 환자나 이런 사람들이 중요하지. 요양간호사가 뭐가 중요하겠어? 또는 가끔 가다가 우리가 놓치는 사람 중에 한 사람, 간병인 이런 사람들. 그렇게 뭐 눈에 잘 띄는 것 같지도 않고 그렇게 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 사람이 과연 우리 시스템 만드는데 또는 사용하는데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까? 나중에 들어가서 봤더니 간병인이 환자하고의 컨택 포인트가 제일 많은 거예요. 아무리 자식이 효성이 넘치더라 할지라도 1년, 2년 지나고 나면은 자식은 치매 노인에서 점점 점점 멀어져요. 근데 그 치매 노인하고 항상 같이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간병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시스템 만들 때 중증 환자를 위한 시스템은 간병인 쓰시기 편하게 만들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갖다 모르고 우리가 이해관계자를 갖다 missing하게 되면은 나중에 만들어 놓은 시스템 간병은 너무 어려워서 못 쓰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는 과연 인공지능도 이해관계자일까? 이해관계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인공지능도 우리가 이해관계자 분석에 넣어서 분석을 해야 되나? 어떨까요? 우리 오늘 한마디도 얘기 안 했던 지난 시간에 우리 스타 플레이어 황세현님 어떻게 생각해?
죄송해요. 제가 지금 약간 멍 때리고 있었는데.
네.
<laughs> 죄송한데 질문 좀.
자, 내가 저 대답이 제일 싫다고 그랬죠? 네. 자, 잘못된 대답은 해도 되는데 죄송하지만 질문 한 번만 더 해달라고 하는 거 제일 싫어한다고 했는데 다시 한 번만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MVP였기 때문에 특별히 봐줘서 우리 인공지능을 그러면은 이 이해관계자로 봐야 될까? 보지 말아야 될까?
그러니까 저는 인공지능을 이해관계자로 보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제 지식이 굉장히 부족한 면도 있는 것 같은데 인공지능을 이해관계자로 바라본다면 사실 인공지능을 설계하는 것도 사람인데 그 설계 과정에서부터 자기들이 만들어낸 시스템을 이제 자기들이 갇혀버리는 구조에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계속 반복되는 순환을 벗어나려면 굳이 인공지능을 관계자로 고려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연관된 이슈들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이슈서부터 얘기하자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우리 간병인이 있어요. 그 간병인하고 동일한 위치에 인공지능 시스템을 놔둘 거냐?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이 인공지능 시스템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젠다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인공지능 시스템을 갖다 분석을 많이 한다고 할지라도 여기서부터 발생하게 되는 액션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인공지능이 우리 현재 상태의 인공지능이, 그 소위 말하는 약 인공지능이죠. 그 약 인공지능이 이해관계자는 아니다. 그런데 약간 다른 점은 뭐냐면 이 인공지능이 이제 사람들한테 에이전트로 표현이 되고 제공이 되면 이 인공지능이 어떤 존재라는 걸 사람한테 설명은 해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이걸 설명하는 과정에는 이 인공지능에 대한 조금 이따 얘기할 페르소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공지능에 대한 페르소나는 있어야 되지만 인공지능 자체가 이해관계자는 아닌 그런 게 현재에서의 인공지능의 기술 상황이에요. 물론 이제 이게 강인공지능이 되면 앞으로 좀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현재 상태는 그렇고요. 그래서 대표적인 케이스로 뭐 엑스레이 영상 분석하는 딥러닝 AI 시스템 대부분이 이제 뷰노라는 회사도 있고 그 우리나라에 이제 두 회사가 있어요. 루닛이라는 회사도 있고 그 두 회사 같은 경우에 거기서 만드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우리가 이해관계자로 봐야 될 거냐? 아직까지는 그렇지 않다. 그렇지만 이제 얘가 자체적인 자아를 가지게 되는 강인공지능이 된다. 그랬을 때는 달라질 것 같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단계는 이제 관계자의 특성을 분석하는 단계. 그래서 제일 많은 특성 중에 하나가 주사용자하고 부사용자를 나누거나 사용자와 구매자를 나누거나 또는 사용자와 관련 기관을 나누거나 이런 식으로 관계자의 특성을 나눠줘요. 여기서 주사용자라는 건 실제 상호작용하는 사람. 그리고 부사용자는 실제 상호작용을 하는 건 아니지만 주사용자의 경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여기서 심리상담센터 이러면은 부사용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교육청 이런 경우도 그렇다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관계자냐 아니냐라는 거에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은 사용자, 주사용자와 부사용자의 사용 경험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주사용자와 부사용자가 결정이 되는데, 여기서의 주사용자는 예를 들자면은 주사용자의 사용 효과에 영향을 미친다든지 또는 사용자의 비용에 영향을 미친다든지 또는 사용자가 하는 업무 프로세스에 영향을 미친다든지 또는 사용자가 포함되어 있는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든지 이런 영향 요소들이 있을 거고, 그 영향 요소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사용자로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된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그 사람들이 이 실제로 시스템에 대해서 어떤 attitude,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긍정적인 영향이냐 부정적인 영향이냐 이런 영향들을 갖다 어떤 영향들을 갖다 뭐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큰 효과를 갖다가 나타내기 때문에 이런 미치는 영향과 긍정 부정의 효과를 갖다 합치게 되면은 우리가 누구를 먼저 분석해야 되나에 대한 우선순위가 나오죠. 그래서 당연히 우선순위가 높은 거는 긍정이면서 영향력이 큰 사람, 이런 사람들이 가장 필수적인 우선순위 쪽으로 나갈 거고, 긍정이긴 하지만 별로 그렇게 큰 영향력이 없다던가 또는 영향력이 있기는 하지만 marginal하다던가 이런 사람들은 밑으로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단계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이해관계자들이고 그 이해관계자들이 미치는 영향이 긍정 또는 부정적인 측면에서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그래서 우리는 누구서부터 먼저 분석을 해야 되는지 하는 그 표를 만든 다음에 이제 그 표로부터 시작해서 여기에 있는 두 가지 모형을 만드는 단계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사회기술 모형하고 퍼소나 모형은, 사회기술 모형은 매크로 모형이에요. 크게 보는 거. 크게 전체를 보는 모형이 사회기술 모형이고, 퍼소나 모형은 마이크로 모형이에요. 작게 딱 한 사람만 대상으로 보는 거. 이게 퍼소나 모형. 그래서 사회기술 모형하고 퍼소나 모형은 side by side로 서로 상호 일관성 있게 개발되어야지 이 전체적인 사용자 분석, 관계자 분석을 마무리할 수 있다라는 게 우리 첫 번째 세션이에요. 자, 정리하자면은 관계자 분석의 가장 큰 핵심은 숨은 관계자들을 많이 파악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관계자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그 영향이 긍정이냐 부정이냐 이런 걸 통해서 누구 먼저 분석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갖다 결정하는 것. 그게 우리 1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task이고, 그 task가 만들어져야지 그 체계적으로 우리가 남은 기간 동안 이 사람들을 갖다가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세울 수 있다. 그래서 그게 우리 제일 첫 번째 단계인 그 분석 준비 단계인데요. 자, 분석 준비 단계에 대한 질문을 우리 갔다 와서 받기로 하고, 쉬는 시간 지금 55분이니까 5분까지 10분 동안 쉬고 세 번째 세션 시작할게요.